안녕하세요. 저는 웨딩 사진 찍고 나서 이건 아니다 싶어 파혼 통보를 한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결혼 준비할 때 파토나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고 하던데 저처럼 웨딩 사진 찍고 나서 바로 파토가 난 경우는 흔치 않을 것 같아요. 웨딩 사진 찍기 전 결혼식과 스드메 계약도 했었는데요. 결국 파혼을 했기 때문에 다 취소하고 위약금만 해도 백만 원가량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고 그 돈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결혼해서 식겁하고 마음고생할 비용으로 치면 아주 싸게 먹힌 거라 생각해서 별로 아깝지도 않습니다. 주책 맞고 어이없는 시모와 신우, 그리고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중간에서 역할 하나 제대로 못했던 머저리 전남친. 차라리 파혼해서 다행이다 싶은 심정까지 들었던 저의 파혼 스토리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남친과 저는 일 년 정도 사귀다가 결혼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남친과 저는 둘 다 전문직이고 같은 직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남친보다 두 살이 연상인데요. 남친은 나이 차이가 느껴지지 않게 성숙하고 듬직해 보이는 매력이 있었어요. 그게 저한테는 크게 다가왔죠. 지금 생각해보면 나이보다도 어린 부분이 많았던 사람인데도 콩깍지가 무섭다고 그때는 콩깍지가 제대로 씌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본격적으로 서로의 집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 전에도 살짝씩은 들어서 알긴 했지만 남친은 전형적인 계룡남 출신이었습니다. 남친네는 아버지는 안 계시고 어머니와 누나 한 분이 계시는데요. 집 형편은 별로 좋지 못한 편이라고 했습니다. 그 와중에 공부를 잘했던 남친이 전문직을 얻은 거였고 그 집안의 자랑이 된 거였죠. 저희 집은 아버지가 대학 교수이시고 어머니는 교육 쪽 사업을 운영하세요. 엄청 부자라고 하긴 그렇지만 여유는 있는 편이고 아쉬운 것은 없이 컸습니다. 결혼에 있어서 남친이나 저나 돈은 나쁘지 않게 벌었기에 크게 부모님 도움 없이 저희가 알아서 시작할 수 있는 수준은 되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결혼하겠다고 하면 친정 부모님이 집값에 어느 정도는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이건 남친이랑 사귀기 전부터 미리 얘기하신 거였어요. 저 결혼하면 결혼 비용을 꽤 도와주시겠다고요. 반면 남친네 집에서는 결혼 비용은 일절 못 해주신다고 진작에 얘기하셨습니다. 게다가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도 남친 어머님께 생활비는 계속 보내드려야 되고요.
하지만 그런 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었고 또 남친과 진작에 합의된 거니 괜찮았어요. 어머님 형편이 어려우시면 얼마든지 생활비 보내드릴 수 있고 그런 건 문제가 안 됐죠. 중요한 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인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여유가 되니 생활비를 드리는 건 괜찮은데 남친 어머님이 남친을 놓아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저희 결혼은 여러 가지 문제로 마냥 순탄하진 않았어요. 시작부터 양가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거든요. 일단 저희 부모님은 남친네가 홀 시어머니인 것도 그렇고 그 집에서 남친에게 기대는 부분이 너무 클 것 같다며 저보고 부담스럽지 않겠냐고 하셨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힘들게 아들 공부시키고 뒷바라지 한 만큼 아들에 대한 간섭도 클 건데 괜찮겠느냐고요. 하지만 남친이 좋았던 저는 그런 부분은 남친이 알아서 잘 처신할 거라고 똑똑하고 눈치 빠른 사람이라며 걱정하시는 저희 부모님을 설득했습니다. 반면 남친 집에서도 저를 은근히 반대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남친보다 두 살이 많은 연상이라는 것, 그리고 집 형편이 차이가 좀 나다 보니 당신 아들이 처가댁에 무시당할까봐 걱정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아들도 전문직이고 어디 내놔도 손색 없는데 괜히 저희 집에서 무시할까봐 걱정된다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어머님 말씀도 웃긴 게 그러면 남친네 집과 비슷한 형편을 가진 며느리를 얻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건 또 싫다고 하셨대요. 자기 아들이 잘났는데 평범하거나 못 사는 형편의 며느리는 싫다 이것이었죠. 한마디로 저희 집이 여유가 있는 편인 건 좋지만 그렇다고 자기 아들 기죽이는 건 걱정돼서 싫다라는 거였습니다. 이게 무슨 앞뒤가 안 맞는 말인가요? 그런데도 남친은 자기 엄마의 마음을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좀 어리둥절하긴 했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남친이 좋았고 결혼도 하고 싶었기에 애써 어머님이 그러실 수 있지 이해하려고 생각했어요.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마음까지도 그러려니 하려고 한 거죠. 하지만 결혼 준비를 이어나갈수록 제 생각 이상으로 어머님 그리고 남친 누나까지 남친에 대한 집착이 꽤 큰 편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저에 대한 반감도 꽤 크신 것 같았고요. 결혼 허락을 받고 남친네 집으로 처음 인사 갔을 때였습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다 그러셔서 약국에서 추천하는 비싼 건강식품이랑 꽃다발까지 한아름 사들고 인사를 갔죠. 처음엔 뭘 이런 걸 다 사왔느냐며 웃으며 저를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앉아있다 보니 어머님은 제가 별말도 안 했는데 자꾸 집이 너무 좁지? 아이, 너무 허름해?
냐며 집 얘기를 꺼내시는 겁니다. 아니요, 깔끔하고 좋은데요. 오래되고 안 좋아서 백날 쓸고 닦아봤자다. 이런 허름한 집은 처음 와보니? 아니요, 왜 자꾸 그러세요. 허름하지 않아요. 정갈하고 깔끔한데요, 뭐. 네 눈엔 이게 안 허름하니? 정작 사는 나는 마음에 안 들어 죽겠다. 주변에서도 놀라. 아들내미 직업도 좋은데 아직도 그런 오래된 곳 사느냐고. 하시면서 계속 자기 집 안 좋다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저는 거기다 대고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좀 오래된 아파트이긴 하지만 어머님 말씀처럼 그렇게 엄청 허름하고 그런 곳까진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계속 볼멘 소리를 하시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네 어머님 진짜 허름하네요 할 수도 없는 거고 난감하더라고요. 그런데 옆에 신우도 그러게 말이야. 우리 엄마도 좋은 데 가서 살아야 되는데. 얘 정우야, 너 신혼집 어디로 구한다고 했지? 우리는 자영이 동네 쪽에 있는 신축으로 갈까 싶은데. 세상에, 거기 좋은 동네잖아. 아휴, 좋겠다. 그러게, 우리 엄마도 그런데 살아봐야 되는데 우리 엄마 아들내미 뒷바라지 한다고 고생만 하고 정작 남 좋은 일만 시키네. 안 되겠다. 엄마도 그 집 가서 같이 살아버려. 하며 자기들끼리 웃는 겁니다. 하지만 듣는 저는 웃음도 안 나고 좀 황당하더라고요. 저희 신혼집 들어갈 때 남친과 제가 모은 돈 합치고 나머지 돈은 저희 부모님이 도와주시기로 했거든요. 한마디로 남친이 저희 친정에서 도와주는 덕분에 신혼부터 좋은 집에 살 수 있는 건데 어머님이나 신우는 오히려 제가 남친 덕에 좋은 곳 살 수 있는 것처럼 한마디로 아들 키운 공을 제가 가로채기라도 한 양 말씀하시는 겁니다. 게다가 장난이긴 했지만 같이 살라고 하는 것도 좀 황당했고요. 속으로 뭐지? 싶긴 했지만 그럼에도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하지만 그 뒤로도 어머님은 자꾸 저보고 곱게 자란 공주님이 뭘 하겠느냐며 그냥 앉아 있으라 그러고 가만 있으라 그러시더라고요. 공주님이 공부나 했지 뭘 할 줄 아는 게 있겠냐 한숨 쉬시면서 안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거다 며느리가 아니라 상전을 못 쉬게 됐다며 또 신우랑 웃는데 듣고 있는 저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과 신우의 행동이 불편하게만 느껴지고 은연중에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느껴질 정도인데 남친은 오히려 인사 끝나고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요. 우리 엄마가 자기 생각해서 일도 안 시키고 너무 좋은 시어머니 아니냐 그러는 겁니다. 저도 처음 인사간 입장인데 제가 거기서 뭘 그렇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또 아들 뺏겼다는 식으로 눈치를 그렇게 주시는데 뭐가 그렇게 좋은 시어머니라는 건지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이 나중에 한다는 말이 제가 드린 건강식품 드시고 설사를 내내 했다고 남친에게 전화해서 하소연을 하시는 겁니다. 남친도 걱정돼서 발 동동이고 저는 저대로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죄송한 마음까지 들었죠. 일부러 인터넷 같은 데서 안 사고 약국에서 추천받아서 산 건데 배 아프고 설사하신다 하니까요. 그걸 저한테 직접적으로 말하신 건 아니고 남친과 통화하실 때 옆에서 살짝 들었는데 말씀 도중에 걔 혹시 자기 안 먹는 거 나한테 준 거 아니야? 하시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남친은 에이 아니라고 그러고요. 그 말 듣는데 저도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 제가 미쳤다고 저 안 먹는 건강식품을 처리하든 예비 시어머니에게 드리겠나요? 약국 가서 어머님 연세며 필요하신 부분 다 상담하고 골라서 사온 건데요. 은근 어머님은 그런 식으로 저를 의식하면서 자꾸 안 좋은 쪽으로 이간질하려는 부분이 점차 보였습니다. 아들에게 제 욕을 은근하게 자꾸 하시기도 하고 본인의 안쓰러운 모습을 비추려고 하시는 거죠. 또 한 번은요. 어머님이 뭐 가지고 가라고 한 게 있어서 남친과 데이트를 하다가 집에 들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간 김에 어머님이 밥 차렸으니 식사하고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저녁 식사 시간까지는 아니었는데 저희 오기 전에 이미 밥을 차려놓으신 거였죠. 안 먹을 수도 없는 노릇이라 앉아서 밥을 먹는데 어머님은 또 아휴, 우리 아들 결혼해서 밥이라도 제대로 얻어먹고 다니려나 모르겠다. 자영아, 너 우리 정우 밥 잘 챙겨줄 수 있니? 하시는 겁니다. 저 앞서 말했지만 남친과 같은 일 하고 있고요. 업무량 자체로는 제가 더 많습니다. 근무 시간도 제가 더 길 때가 많고요. 그런데 저보고 밥 잘 챙겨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도 그전에는 어색하고 어려워서 적당히 웃고 말았지만 그때는 나름 웃으며 말씀드렸어요. 글쎄요, 어머님. 사실 제가 정우 씨보다 퇴근 시간이 더 늦을 때가 많거든요. 아침에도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그래서 밥 못 차려주겠다 이거니? 제가 밥을 차려주고 할 시간이나 정신은 없을 것 같아요. 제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일하는데. 네 밥은 못 먹어도 결혼했으면 남편 밥은 잘 챙겨줘야지. 세상에. 집에 반찬 같은 건 사놓을 생각이고 차려 먹는 건 알아서 해야겠죠. 정우 씨나 저나. 대충 반찬 가게 같은 데서 반찬 사놓고 그걸로 때운다고?
그러더니 어머님은 남친더러 얘 정우야, 너 이제 결혼하면 살 엄청 빠지겠다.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다니겠어. 아휴, 나는 벌써부터 속상하다. 엄마가 이래서 너 결혼시킬 수 있겠니? 하시는 겁니다. 그놈의 밥, 남친이 손이 없나요? 발이 없나요? 알아서 차려 먹으면 되는데 제가 안 차려주면 못 먹나요? 근데 그 와중에 남친도 엄마 집 종종 와서 먹으면 되지. 그리고 엄마가 반찬 좀 보내주던가 하는 겁니다. 그 순간 남친까지 달리 보이더라고요. 연애할 때만 해도 저보다 나이는 어려도 어른스럽고 듬직해 보여서 좋아했는데 그 순간은 딱 철딱서니 없는 철부지의 마마보이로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남친에 대한 콩깍지가 슬슬 벗겨지기 시작할 때였죠. 저는 입맛도 떨어지고 할 말도 없어서 그냥 밥만 깨작이다 일어났어요. 근데 그 뒤에 남친과 제가 같이 있는 거 아시면서 어머님이 전화가 와서는 또 은근하게 제 욕을 하시는 겁니다. 아휴, 잘난 며느리 맞이하는 게 꼭 좋은 건지 모르겠다. 너가 워낙 좋다고 결혼하고 싶다 하니까 엄마도 허락은 하는데 너 결혼하면 엄청 잡혀 살 것 같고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을 것 같고 기도 못 펼 것 같아. 자영이 걔가 너보다 나이도 많고 기도 세잖아. 아유, 안 그래. 뭘 안 그래. 벌써부터 시어머니 될 사람한테 따박따박지 할 말 다 하는 것 봐. 아휴, 내가 며느리가 아니라 상전을 모시게 될 것 같다. 내가 이러려고 너 그렇게 뒷바라지 해준 게 아닌데 며느리 대접은 고사하고 며느리 눈치 보게 생겼어. 아휴, 뭔 소리예요. 그리고 엄마, 나 지금 자영이랑 있어서 끊을게요. 벌써 아들 뺏겼네. 벌써 아들 뺏겼어. 알았다. 나중에 전화해. 하시는 겁니다. 통화라고 해도 조수석에 앉은 저한테까지 다 들립니다. 내가 뭘 어쨌다고 저러시나 싶고 그런 일이 반복될수록 저희 부모님이 저를 말리면서 하시는 말이 떠오르는 겁니다. 금전적인 건 둘째치고 정신적으로 아들을 의지하는 게 클 것 같은데 괜찮겠느냐 하셨던 그 말이요. 아들 키운 홀어머니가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저희 어머님은 안 그러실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막상 겪어보니 저희 어머님은 유별나게 아들에 대한 집착이 심하신 편인 겁니다. 저한테 아들 뺏긴다는 생각과 원망도 유난히 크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저도 점차 결혼에 대한 많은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죠. 톡 까놓고 저희 친정에서 결혼 비용도 많이 도와주시고 저도 어디 가서 꿀릴 것 없는 전문직이고 제가 아쉽거나 처지는 상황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남친 어머님의 행동을 보자면 뭔가 제가 미안해해야 될 것 같고 그 집 아들 뺏어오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남의 집 기둥 빼오는 거 아니라던데 결혼하고 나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텐데 이 결혼이 맞는 건가 많은 생각과 고민이 들었죠. 그러던 와중에 웨딩 사진 스튜디오 촬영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마음이 싱숭생숭할 때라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도 되는 건가 싶기도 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어떤 결심을 확고히 내린 것도 아니고 이미 코앞으로 웨딩 촬영은 다가왔기에 예정대로 사진을 찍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웨딩 촬영을 계기로 완전히 마음의 결단을 내리게 되었어요. 그 시작은 웨딩 촬영 이틀 전부터였습니다. 남친이 뜬금없이 한다는 소리가 엄마랑 누나도 웨딩 촬영할 때 와서 들러리 촬영을 같이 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애초에 저는 들러리 촬영이 필요하지도 않았고 또 만약 필요하다면 제 친구들이나 지인을 불렀겠죠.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와 시누를 들러리로 세우고 촬영을 한다뇨? 뭔 소리야 갑자기. 엄마랑 누나가 웨딩 촬영하는 거 궁금하다고도 했고 또 간 김에 들러리 촬영 같이 하면 재밌지 않겠냐고. 우리 촬영하는 거 누나가 많이 거들어준대. 일부러도 도와주러도 간다던데 뭐. 필요 없어. 나는 그런 거. 나는 들러리 촬영 필요 없으니까 굳이 올 필요 없다고 말씀드려. 에이, 누나도 엄마도 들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어떻게 그러냐? 사진 찍고 싶으면 그냥 따로 가서 가족 사진을 찍으면 되잖아. 왜 굳이 웨딩 사진 찍을 때 오셔야 된대? 에이, 의미가 다르지. 아니, 나하고 상의도 없이 왜 그런 걸 마음대로 결정해? 자기가 이렇게 싫어할 줄 몰랐지. 누나 말론 원래 웨딩 촬영할 때 들러리 촬영 많이 한다던데. 나는 예비 시어머니랑 시누가 들러리 촬영한다는 말은 태어나서 처음 들었거든? 그래? 누나는 그렇게 많이 한다던데. 여튼 나는 싫어. 에이, 자기야, 좀 이해 좀 해줘라. 왜 그렇게 싫어해? 엄마나 누나도 그냥 나 웨딩 촬영하는 거 궁금해서 와보고 싶은 것뿐이고 또 우리 다 같이 사진 몇 장 찍는 게 전부잖아. 저는 한숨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남친은 자기 엄마하고 누나가 아니라 저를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다 결정해놓고 거의 강요하는 거나 다름없었지만요. 남친과 남친 어머님, 누나의 행동에 머리가 지끈거리고 가뜩이나 이 결혼이 맞나 싶은데 그 일로 더 불을 지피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오겠다고 한다는데 어쩌겠나요. 저도 결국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웨딩 촬영 당일이 되었어요. 그날 저는 촬영을 위해 총 두 벌의 드레스를 입기로 했고 먼저 드레스 선택을 해야 했는데요. 신부용 드레스가 있고 들러리 드레스는 하늘색이나 분홍색 등 별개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들러리 드레스는 좀 심플한 디자인이고 길이도 무릎 정도로 짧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말 그대로 들러리 드레스다 보니 신부 드레스를 좀 더 돋보이게 해야 돼서 그런 것 같았죠. 그런데 거기서 또 어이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님하고 예비 신우가 자기들 입을 드레스를 들러리 드레스가 아닌 신부 드레스 쪽에서 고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고른 드레스가 제 드레스보다 더 화려하고 새하얀 신부 드레스였어요. 도와주던 스튜디오 직원들도 황당해하는 게 느껴질 정도였죠. 직원분들은 애써 웃으면서 이쪽은 신부 드레스라고 들러리 드레스는 여기서 고르셔야 된다고 했는데요. 어머님과 예비 신우는 대충 고르는 시늉을 하더니 어머님이나 신우 둘 다 들러리 드레스 쪽은 예쁘지가 않고 자기들이랑 어울리지도 않는답니다. 그러면서 고민하는 척만 잠깐 하더니 결국 처음 고른 신부 드레스를 입겠대요. 직원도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저를 보는데 지켜보는 저도 기가 막히더라고요. 들러리의 뜻을 모르나요? 무슨 작정이나 한 듯 신부 드레스 쪽에서 고르겠다는데 그날 상황은 한마디로 신랑은 한 명인데 신부가 세 명이나 되는 꼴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코미디인 줄도 모르겠고 그 공간에 있는 저는 너무 창피하고 민망하더라고요. 어머님과 신우는 남친에게도 이쪽 흰 드레스가 더 예쁘다. 또 이렇게 입을 일이 많지도 않을 텐데 이왕이면 예쁜 드레스로 입고 싶다 하고 있고 남친도 그러시라 그러고 있고요. 저는 그때 이미 아, 이 결혼은 진짜 아니구나. 남친네 어머님이나 누나가 보통 사람들은 아니구나 어느 정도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거의 자포자기 심정으로 일단 촬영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친과 제가 웨딩 사진을 찍는 거니까 어머님과 누나는 대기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도중에 헤어스타일을 바꾼다고 잠깐 메이크업실에 앉아있는데 어머님하고 예비 신우가 저희한테 와서는 남친에게만 세상에 우리 아들 너무 멋지다. 턱시도가 아주 잘 어울려. 그러니까 얘가 이런 옷이 잘 받아. 연예인 같다. 하면서 남친 옆에만 서서 남친 칭찬만 하시더라고요. 저는 옆에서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자포자기한 심정이었기에 그냥 대충 찍고 가자, 이 시간만 지나가자 생각했어요. 또 한편으론 그 상황이 너무 어이없다 보니 그냥 집에 확 가버릴까 싶기도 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뭐하고 있나 싶기도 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다시 촬영이 시작됐고 마지막으로 들러리랑 같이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랑 남친이 앞에 서고 어머님과 신우는 뒤에서 촬영을 했죠. 웃어야 되는데 웃음이 안 나서 정말 썩은 미소를 짓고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모든 촬영이 끝났는데요. 갑자기 어머님이 저기 사진기사님, 나 이왕 이렇게 입은 거 우리 아들하고 단둘이서 사진 하나 찍고 싶은데 하시는 겁니다. 저 그 말 듣고 진짜 기가 막혀 멍하게 쳐다봤어요. 거기 있는 사진기사랑 스태프도 엄청 당혹스러운 표정이더라고요. 어머님은 아들하고 좀 찍어달라 계속 그러시고요. 그래서 직원이 아, 저기 어머님, 그런데 저희가 계약되어 있는 컷수라는 게 있거든요. 이미 컷수대로 다 촬영을 마쳤습니다. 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안 된다는 거절하는 건데 거기다 대고 남친 누나는 혹시 추가금 내면 안 되나요? 추가금 낼게요. 좀 찍어주세요. 네? 아, 추가금이요? 네, 낼 테니까 좀 찍어주세요. 직원들은 자기들끼리 시선 교환하며 곤란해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진짜 촬영이 안 된다기보다 그 상황이 황당하니까 어쩔 줄 몰라 하는 느낌이었죠. 거기다 대고 남친 누나나 어머님이 찍어달라 돈 더 내겠다 요구하고 있고 남친도 멀뚱하게 있기만 하는 겁니다. 직원은 결국 저한테 묻더라고요. 저기 신부님, 추가금 내면 추가 촬영이 되긴 하는데 라길래 제가 한숨 쉬며 그랬습니다. 해달라는 대로 해주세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그냥 바로 탈의실 들어가서 옷 갈아입어 버렸습니다. 기어코 예비 며느리는 신경도 안 쓰고 신부 드레스까지 뻗쳐 입고 아들하고 둘이서 사진 찍겠다는 어머님이 너무 징그럽고 소름 끼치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게 저는 옷을 갈아입고 사진 찍고 있던지 말던지 그냥 제 가방 챙겨서 택시 타고 집에 가버렸습니다. 가는 길에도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실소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무슨 시트콤인가 싶기도 하고요. 촬영이 다 끝났는데 제가 갑자기 없어져 버렸으니 남친도 그제야 저한테 전화하고 난리가 났더군요. 저는 그냥 말도 섞기 싫어서 전화도 안 받고 문자 한 통 남겼습니다. 나 너랑 결혼 못하겠다. 결혼 진행 중이던 거 내가 다 정리할 테니 연락 안 했으면 해. 라고요. 남친 전화 오는데 그냥 폰도 꺼버렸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사진 촬영 잘 했느냐는 엄마한테 다 말씀드렸더니 엄마도 경악했죠. 그 결혼 당장 관두라고, 그 어머니나 누나라는 사람 진짜 이상하다고 펄쩍 뛰셨어요. 남친은 다음날 집 근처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얘기 좀 하자면서요. 저도 파혼 얘기하려면 한 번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집 앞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그렇게 가버리는 법이 어딨어?
어제 그 꼴을 보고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니?
우리 엄마랑 누나가 흰 드레스 입었다고 그래?
그것도 정상은 아니지.
드레스 색이 뭐가 중요해? 엄마랑 누나도 이왕 입는 거 예쁜 거 입어보고 싶다 하는데.
그 말에 저는 한숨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 네가 이래서 내가 파혼하자고 한 거야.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지? 세상에 별의별 막장 예비 시어머니랑 시누도 많다지만 아들 웨딩 촬영하는데 쫓아가서 사진 같이 찍는다는 건 듣도 보도 못했어.
아니, 그건 그냥 추억도 만들고 재밌게 찍으면 좋으니까.
누가 재밌는데? 나는 하나도 재미없어. 그냥 내가 여기 왜 있나 현타만 오던데? 어제 일이 결정적이긴 했지만 너네 엄마랑 누나 너를 결혼시킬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들 같아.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고.
무슨 소리야? 아니야, 그런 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긴 말하고 싶지도 않아. 나는 꾸역꾸역 결혼했다가 더 식겁하고 이혼하고 싶지 않아. 위약금은 내가 물어도 되니까 계약해놓은 거 다 취소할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굴 거야?
일방적이라고? 애초에 너네 엄마랑 네 누나를 웨딩 촬영장에 부른 것부터가 일방적이었잖아. 근데 누가 누구더러 일방적이래? 너네 엄마, 너네 누나랑 그냥 살아. 엄한 여자 피말릴 생각 말고. 저는 그렇게 파혼을 통보했습니다. 저는 예식장이며 스드메며 다 취소했고 주변에도 파혼 통보했습니다. 파혼 통보 때문에 한동안은 좀 골치도 아프고 시끌했지만 그래도 차라리 여기서 끝낸 게 천만 다행이다 싶어요. 남친은 그 뒤로도 제 마음을 돌리려 했지만 제가 완강하자 일방적이고 이기적이라고 비난을 하더군요. 거기다가 그 누나라는 작자는 인터넷 게시판에 자기 동생이 일방적으로 파혼을 당했다고 저 욕하는 글까지 올린 겁니다. 엄마랑 자기가 웨딩 촬영 따라가서 사진 몇 장 찍은 게 그렇게 잘못된 거냐고요. 저는 친구가 그 인터넷 글 주소를 알려줘서 알게 됐어요. 화제가 된 글인데 이거 혹시 네 얘기 아니냐고요. 저도 그 게시글을 보는데 그 누나가 쓴 게 맞는 것 같더군요. 그런데 웃기는 건요. 그 누나는 저를 욕하려고 글을 올렸는데 정작 그 누나랑 남친 엄마 그리고 전 남친까지 댓글로 욕이란 욕은 다 처먹고 있더라고요. 눈치도 없고 미친 시어머니와 시누라는 댓글도 있고 늙은 할망구가 흰색 드레스 입고 신부 행세하는 걸 생각하니 괴랄하다라는 댓글도 있었고요. 그 웨딩 스튜디오 샵 직원들 사이에서 두고두고 회자되고 까였을 거라는 댓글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예비 올케라는 분 조상신이 도왔다고 저런 집으로는 시집가는 거 아니라는 댓글도 많더라고요. 남친 누나는 저 욕먹이려고 올린 글인데 오히려 자기들이 욕 실컷 얻어먹은 셈이죠. 남친 누나는 그 와중에도 대댓글 달면서 꾸역꾸역 끝까지 저 욕하려고 하는데도 사람들이 끝까지 비난하고 뭐라고 하니까 결국 글 자체를 삭제했더라고요.
저 욕먹이려고 했는데 자기가 욕 된통 먹고 글 삭제까지 하는 꼴이 끝까지 찌질하고 상종 못할 인간들이구나 싶었죠. 기억나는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더군요. 저 시어머니한테는 아들이 거의 남편인 것 같네요. 남의 남편 뺏는 거 아니에요. 저 어머니는 아들 장가는 절대 못 보내겠네요. 라는 댓글이요. 그 댓글 보고 아 그래 아들이 아니라 그 집에선 거의 남편 노릇 하고 있는데 내가 결혼해서 데리고 가면 안 되지 싶더라고요. 신부가 입을 법한 웨딩 드레스까지 우겨서 입고 예비 며느리가 어떻게 생각하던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쓴 채 아들하고 단둘이 사진 찍고 싶어 하던 남친 어머님. 그대로 결혼 진행했으면 남편이나 다름없는 아들 저한테 뺏겼다고 얼마나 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괴롭혔겠나요. 그런 끔찍한 경험 없이 이쯤에서 끝낸 게 하늘이 도운 일이겠죠. 그 귀한 아들 절대 방생하지 말고 끝까지 잘 끼고 사시길 바랍니다. 아들을 놓아줄 마음도 없으면서 결혼은 왜 시키려 하고 또 왜 엄한 여자 원망하고 미워하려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저는 나중에라도 혹시 누군가와 결혼하게 된다면 저를 귀하게 여겨줄 수 있는 그런 남편과 가족이 있는 곳으로 결혼하고 싶습니다. 남의 집 기둥 빼오면 안 된다는 말을 제 경험으로 제대로 느꼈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